음, 먹다 만 거. <laughs> 오늘은 하루 종일 이것만 마실 겁니다. 오늘 하루만 이렇게 마시면 내일은 점심은 일반식을 먹을 수 있어요. 아, 화이팅이다. 오씨, 겁나 맛있는데? 이거 당뇨 오는 거 아니? 우와, 오! 약간 손끼시는데? 아, 디카페인 코히 한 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멋쟁이처럼 하고 있었네. 디카페인 커피 스틱 중에 일, 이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죽지도 않고 돌아온 두 번째 드링킹 드링킹 시간. 화이팅이다. 어, 씨. 머리 고장난다. 막 이렇게 다들 나는데. <laughs> 아무래도 단백질 쉐이크를 한번 먹어줘야겠어요. 몸에 너무 힘이 빠져. 미쳐버려. 그래서 여기 안에 씹을 게 있어서 좋답니다. 완벽. 음. 오늘 또 배송이 왔는데 안 먹어주면 얘가 또 섭섭해하니까 하나 먹어줘볼까? 이거 소포장이 돼 있더라고요. 아이고 좋아. 한번 먹어보자고. 오호, 양이 엄청 작다. 음, 음, 맛있다. 음. 호야가 이거 자기 건지 알고 왔다가 제가 먹으니까 좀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거든요. 고구마는 건강 간식이잖아요. 고구마는 하나 먹겠습니다.
음, 냠냠 good. 아이고, 이 소식 알려야 된다. <laughs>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삼십 분. 여러분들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사람이 할 짓이 안 돼. 아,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약간 소, 팔다리에 근육 쫙 다 빠지는 기분이니까 여러분 하지 마세요. 아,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다. 오늘 병원을 가야 되기 때문에 아, 급하게 타먹는 아침 빼빼주스. 배고파 죽겠네. 검사 끝났고 검사 개, 결과 괜찮고 이제 낙엽 주우러 갑니다. 음, 날씨가 너무 좋잖아. 어? 할리스 어디가?
없어졌네.
할리스 없어지고 이마트 생겼네. 아, 여기 할리스 진짜 그 잠봉이 맛있었는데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어, 이것도 뭐야? 이거, 이것도 예쁘게 생겼다. 이거, 이거 예쁜 거, 이거 버스 정류장 이거 무슨 일이냐면서 이것도. 어? 오, 대박 대박. 오, 우리 집 앞에도 이거였으면 좋겠다. 일 년 만에 바뀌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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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귀요미? 애기 궁둥이? <laughs> 어, 그게 제일 귀엽다, 궁둥이가.
요거?
어머, 맘모스빵 주니어. 저 사이즈 좀 괜찮네.
그리고 잼이 많아서 좋아.
응.
아, 이게 다 다르구만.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요.
빵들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다요.
물 줄까? 혹시?
아니, 요즘에 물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 안 먹고 싶네. <laughs> 물 거부증 생겼네. 어머어머, 이거 너무 탐난다면서. 어? 종이 빨대가 아니다. 마음에 든다. 어, 맛있다. 음, 맛있고. 궁둥이를 한번 잘라보겠다면서. 궁둥이가 꽉 들어차슈. 음, 개인존맛 생각. 음, 음, 막 그냥 맛있네. 엄청 부드럽지? 음, 이건 소금빵. 오, 오, 맛있다. 오, 맛있네. 쪼꼬 쪼꼬 맛있는 거 쪼꼬 쪼꼬. 아, 불안하다. 쟁반에 받쳐야겠다. 음, 어. 음. 그래, 이 맛이야. 어제 밤부터 먹고 싶었던 이 맛. 음. 음. 이게 쌀 튀긴 거거든? 코코팝스? 줄어. 녹, 녹더라고. 응, 우유에. 그거 계속 넣어야 돼. 맛있어. 저번에 산 고기로 주물럭을 해보겠어요. 사실 난 주무르기만 <laughs> 하는 거임. 엄마가 다 양념을 해주신다고요. 우리 기압은 고양이를 보실라우. 음, 하얀 속살. 다 먹어버렸네. 이거는 엄마가 아침에 만들어놨던 치아바타 빵으로 만든 샌드위치. 어, 이것은 어제 산 빵. F에 구웠다고요. 장난 아니야. 비비비 흑임자 처음 먹어봐요. 어! 맛있다. 응! 떡이 있다. 응? 응, 조바탱이네. 어이씨, 맛있네. 귀여운가. 안녕 여러분. 아, 이거는 다 늘어난 옷을 운동복으로 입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저녁에 아치킨을 먹어볼까 생각 중이기 때문에 아침부터 <laughs> 공복 유산소를 달리고 있습니다. 집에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어, 사이클을 달려주고 있고요. 제일 만만한 녀석인 것 같아요. 무릎도 별로 안 아프고 걷는 것보다는 칼로리 소모도 좀 큰 것 같고 인터벌로 한 시간 달려줍니다. 아, 화이팅이다! 후후. 짜잔! 마보클. 어, 마늘빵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음, 아, 맛있는 냄새. 마보클이랑 무알콜 맥주. 음, 먹어보겠어. 음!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근데 뿌링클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아, 존맛돌인데? 염. 음. 안녕 여러분. 제가 카메라를 킨 다름 아닌 이유는 지금 약간 아이스크림 많이 먹고 싶거든요. <laughs> 약간이 아니고 막 머릿속에 지금 거의 아이스크림이 막 맴돌거든요.
그냥 아이스크림도 아니고 딱 칙촉 위즐이 지금 굉장히 굉장히 먹고 싶은데 참아야겠죠, 당연히? 칙촉 위즐이 어디선가 지금 계속 절 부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진짜 막 수백 번씩 먹을까 말까 <laughs> 고민 중인데 참기 쉽지 않다. <laughs> 오늘은 짜파게티 더 블랙이랑 직접 짬뽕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근데 짜파게티 건면인데도 사백육십오 킬로칼로리더라고요. 근데 나 어제 알았는데 쳐보니까 그냥 짜파게티 육백십 킬로칼로리라며. <laughs> 아, 맛있으면 <laughs> 이제 이것만 먹어야 될 것 같아. <laughs> 내가 봤을 때 그 올리브유가 들어있어서 다른 그것보다 좀 높지 않나 뭐 그런 생각 들긴 하는데, 짬뽕은 우리 사, 이거 이거 짬뽕 밥 양념 이걸로 만들 거예요. 아주 아주 맛있겠죠? 면은 파스타면이랍니다. 살이 좀 덜 찌지 않을까요? 이거 두 개 해서 엄마랑 나눠 먹어야지. 파스타 면으로 끓인 짬뽕이 완성이 됐고요. 짜장면, 아 짜장면이래. 짜파게티는 끓이고 있습니다. 해물은 쿠팡 해물 믹스 사용한 거고 새우는 집에 있던 새우예요. 음, 음, 맛있어. 음. 난 파스타 면이 너무 좋아. 음, 음, 완벽해. 너무 맛있어. 오징어도 있다고요. 어, 맛있다. 해물 믹스 이거.
어.
음. 짜파게티도 완성됐다고요. 근데 짬뽕 먹다가 정신 팔려서 약간 퍼진 것 같기도. 음, 음, 맛있다. 음, 짜파게티 맛인데 면이 훨씬 더 쫄깃해. 음, 만족스러운 점심. 음, 빵이 맛있네. 빵이 말랑이다.
음.
음, 야미. 음, 음. 이건 단백질 쉐이크고요. 여기다가 코코팝스 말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팝스. 음, 음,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소풍경을 시켜보았어요. 오랜만에 먹어서 더 맛있겠지? 뭐 시켰냐면 타코야끼 여섯 개, <clears throat> 여섯 알, 해물 야끼 우동, 타코 와사비 초밥 이렇게 시켰답니다. <gasps> 미시미주얼 너무 맛있겠다. 소풍경 사랑해요. 냄새 미쳤어, 냄새 미쳤어. 음, 맛있다. 음, 타코야끼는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돼. 이건 타코 와사비. 어, 스태프 아님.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완전 단백질이 가득한 식단을 먹을 거예요. 오호호. 어, 잠깐만. 테이프 붙어있다. 짜잔! 비비큐는 항상 옳지. 너무 맛있겠죠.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콤보로 시켰어요. 치킨은 먹어도 제로 콜라는 포기 못하지. 후라이드 먼저 먹어야지. 음! 아, 턱 아파. 음, 맛있다. 치킨은 왜 이렇게 맛있을까? 뼈를 부숴버렸네. 치킨을 다 먹었는데 배가 하나도 안 불러서 부추 창펀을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처음 먹어보는 거거든요. 또 한번 맛을 봐야지. 오, 음, 음, 맛있다.
그런 데서 파는 창고보다 못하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는데? 음, 맛있다, 맛있다. 따다!
맛이 안 나.
구구발 먹고 옥동잘 먹었더니 아무 맛이 안 나는 마법. 순서가 잘못됐어. 저게 우유맛만 나. 무슨 일이야? 음, 음, 맛있다. 아우. 롯데 샌드 딸기 맛있다. 음, 음, 맛있다. 미쳐버려. 와, 시켜 먹는 커피맛 너무 좋아. 얼굴 이렇게 시꺼멓게 나와. 역광이라서 그런가?
아, 여기 앉아라, 그럼.
오. 음, 음, 음. 음, 음, 음. 맥도날드 와서 저는 상하이 버거 런치 세트 시키고 엄마는 베토디 세트를 시켰답니다. <gasps> 맛있겠죠, 맛있겠죠? 아우. 집에 왔구요. <laughs> 또 위즐을 사왔답니다. 위즐은 너무 맛있어. 나중에 계속해서 볼까요? 내 안녕하세요. 오늘은 직접 만든, 어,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든 바질 파스타 먹을 거랍니다. 직접 만들었는데 맛있을지 <laughs> 모르겠네요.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네.
특이하다, 맛이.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엄마 아빠가 처갓집? 처갓집 치킨이야. 처갓집 통닭이야. 처갓집. 처갓집 양념 통닭에서 엑소 치킨 새로 나온 거 이걸 시키셨거든요. 근데 어제 안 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엑소 치킨을 먹어볼까 합니다. 여기서 엄청 맛있는 약간 볶음 짬뽕 <laughs> 냄새 같은 거 나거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뭐. 음, 맛있다. 음, 음, 다들 드셔보시라. 맛있는데? 응, 출발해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학교에 한 시간 달려와서 <laughs> 한 시간 수업하고 다시 한 시간 달려서 집 갑니다. 이건 sea salt 크림 콜드 브루고요. 저번에 클래식 시럽으로 먹어봤는데 이번엔 바닐라 시럽으로 시켜봤어요. 어, 바닐라 시럽 훨씬 맛있다. 음, 존맛탱이네. 오, 장난 아니죠? 시판 소스지만 아무튼 장난 아닌 비주얼. 음, 응,
바질 넣었어? 음.
맛있다. 풍미가 장난 아니지?
음.
바질 페스토 한 스푼 넣었더니 풍미가 장난 아니라고.